오늘은 상극인 음식 궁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식 궁합은 음식의 성질이나 영양소를 고려하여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을 의미합니다. 상극인 음식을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 배탈, 식중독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장어와 복숭아. 장어와 복숭아는 둘 다 소화가 느린 음식입니다. 장어는 소화가 되면서 지방산으로 분해되고 복숭아는 유기산으로 분해되는데 소화가 느리다 보니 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장에서 유기산과 지방산이 만나게 되면 장에 큰 자극이 오게 되고 결국 설사를 유발하게 됩니다. 시금치와 두부. 시금치에는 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두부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초산과 칼슘을 동시에 섭취하는 경우에는 초산칼슘이라고 하는 응고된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두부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결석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물질입니다. 우유와 설탕. 설탕은 우유의 비타민 B1을 손실시켜 영양가가 떨어지고 우유에 있는 영양분 흡수 과정을 방해합니다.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영양소 흡수에 방해가 되지 않게 본연의 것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도토리묵과 감. 도토리묵과 감에는 공통적으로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 성분을 다량 섭취하면 장이 수축되며 변비를 유발합니다. 또한 적혈구를 만드는 철분이 탄닌 성분과 결합해 소화, 흡수에 방해가 되어 빈혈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조개와 옥수수. 조개는 어패류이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쉽습니다. 또한 산란기에 조개는 스스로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근데 옥수수가 소화를 더디게 만들어 유해균이 많은 음식도 소화를 못 시키게 만듭니다. 소화를 못 시킨 유해균은 오랜 시간 동안 장에 머무르면서 배탈을 일으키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식중독에 걸릴 위험도 있습니다. 음식을 함께 먹을 때에는 이러한 상극인 음식 궁합을 주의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상극인 음식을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 배탈, 식중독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평소에 음식을 함께 먹을 때 음식 궁합을 주의하시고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